윤석열 대통령의 운명 이 편. 안녕하세요. 한국의 역학자 범진입니다. 지난 일 편에 이어서 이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까지 알려진 두 가지의 태어난 시간이 있습니다. 심지어 유시, 해시 이야기도 있으나 그것은 이번에 다루지는 않으며 그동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를 계미시로 봐온 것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금수상관격의 사주가 되는데 사주가 청하면 지조 있고 학식이 높은 관료나 선비의 사주가 되며 탁하면 주색을 좋아하며 사기성이 높고 반항 기질만 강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시가 되면 올해 갑오대운 갑진년은 너무나 흉한 운을 겪게 됩니다. 이는 일 편에서 설명한 최태원, 에브라임 라이시, 김호중 이분들에 비해 심하면 심하지 약하지 않은 운이 됩니다. 그 시간 출생으로는 앞으로 전혀 윤석열 대통령의 미래가 좋은 일은 없으며 기대조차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신에 오늘은 최근 제자님께서 말씀을 하신 병술시를 대입한 설명을 하려 합니다. 물론 올해 갑오대운에 갑진년 이 흉한 운을 못 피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미시와 술시의 차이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계미시는 팔자의 관운이 미약하기에 솔직히 검찰총장까지가 그 한계의 사주라서 대통령까지는 어려운 사주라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형벌을 가하는 검찰과도 거리는 있습니다. 실제 그 관운이 무너지는 이천이십 년 검찰총장 이후부터는 관운이 미약한 사주입니다. 다음 병술시는 칠살 용신격의 사주로 이천이십 년 관운이 깨졌으나 이천이십이 년 갑오대운에 임인년 대통령 당선이 됩니다. 이 부분도 계미시에 비해서 병술시에 더 맞습니다. 계미시가 되어도 다른 직으로 복직 정도나 변호사, 개업 정도의 운이지 대통령까지는 어렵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는 병술시가 맞는 것으로 판단하며 지난 십이월 십사일 병자월에 임자일에 국회 탄핵을 보고서 더욱 병술시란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럼 병술시면 그 사람의 성향은 어떻게 되는가? 지조 있는 선비여 관료?
그렇지 않습니다. 싸움꾼이며 승부가가 됩니다. 거기에 강자를 무시하고 약자를 보면 돕는 사주가 되죠. 그리고 이 부분을 밝혀도 될지 모르겠으나 병술시생이 되면 자녀가 없거나 있어도 반드시 잃게 되며 그리고 반드시 부부간의 문제가 되어 한 번 이상의 혼인의 깨짐이 있어야 하며 그것은 삼십육 임진 대운에 있었어야 합니다. 이는 세상에 밝혀진 바가 없으니 조금 유튜브에서 밝힐지 말지 고민했던 내용입니다. 그럼 병술시가 되면 이번 탄핵으로 내년 정도에 있을 헌법재판소에서의 결과는 어떻게 된다는 말인가? 네, 그것은 곧 이어질 삼 편에서 밝히겠습니다. 이상 한국의 역학자 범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